하루의 절망 가운데서 바쁘고 숨찬 하루하루를 경쟁하며 보내도 여유롭고 한가한 하루하루를 평안히 보내도 세련되고 능숙한 언어로 누군가를 위로했어도 둔탁하고 낯선 언어로 누군가를 실망시켰어도 건강한 몸으로 가고 싶은 곳을 마음대로 다녀도 병들어 침대에 꼼짝없이 답답한 마음으로 누워 있어도 넉넉한 물질로 하루하루를 기쁨으로 즐겨도 부족한 물질로 하루하루를 눈물로 간신히 버텨도 아들의 나라인 천국을 누리는 것은 내 힘으로 하는 것은 죄밖에 없고 끊임없이 솟아나는 죄를 보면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은 십자가의 원수로 발각당하며 그리스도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이 아니면 존재할 수 없음을 깊이를 알 수 없는 깊은 하루의 절망 가운데서 예수의 죽음과 주되심을 평생 알아가는 것.